파마리서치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약 3만원대였던 주가가 지금은 거의 18만원대까지. 엄청나죠?
미쳤는데? 진짜?
<laughs> 연매출액이 겨우 170억대에 불과했던 이 기업은 2천억대의 매출을 올리게 됩니다. 킴 카다시안이랑 막 제니퍼 로페즈도 리쥬란 맞았다는 기사가 나와서 또 엄청 핫했었죠? 사진 보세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 여러분들 주식 하시나요? <laughs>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기업 어딘지 혹시 아세요? 삼성전자 아닙니다. SK하이닉스 아닙니다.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기업 바로 파마리서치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기업 주가 차트 한번 보실까요? 2020년 코로나 때 약 3만원대였던 주가가 지금은 거의 18만원대까지. 엄청나죠?
아, 18만 원은 미쳤는데? 진짜? <laughs> 완전 있으세요, 그거?
없어, 없어.
없어요? 어, 뭐야. 진짜 없으세요?
진짜 없어요.
아니.
있었으면 내가 지금 정말 엄청난 상승이죠. 이 회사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일까요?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오늘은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해 볼게요. 파마리서치라고 하는 회사의 대표 상품은 바로 피부과 좀 다녀봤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들어보신 바로 그 시술, 리쥬란입니다.
제가 아는 그 리쥬란?
그렇죠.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바로 그 리쥬란.
어.
킴 카다시안이랑 막 제니퍼 로페즈도 리쥬란 맞았다는 기사가 나와서 또 엄청 핫했었죠.
아, 리쥬란 우리나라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만든 게 아니라 글로벌로 팔려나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 그 리쥬란을 만들었던 그 회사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 근데 이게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꼭 얘기해. 이거 꼭 편집하지 말고 얘기를 해줘요.
네. 아,
이 리쥬란을 출시했던 이 파마리서치라고 하는 회사를 만드신 분은 바로 이 정상수 회장님이신데요. 이분이 이 회사를 만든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요. 2008년인가 대웅제약에 있을 때 이 이탈리아의 마스텔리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플라센텍스라고 하는 송어의 생식세포에서 추출한 이 PDRN이라는 물질을 처음으로 접하게 됩니다. 이 PDRN이라는 물질은 염증을 좋아지게 하고 피부를 재생시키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 이 물질을 처음 접했을 때 정상수 회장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거 되겠다. 와, 이걸 내가 개발하면 정말 효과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정상수 회장의 고향이 강원도 강릉으로 알려져 있는데, 강릉은 연어의 최대 산란지로 굉장히 유명하죠. 송어와 비슷한 이 연어의 생식세포에서 이 PDRN을 추출할 수는 없을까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게 된 거죠. 특허 문제를 해결한 정상수 회장은 파마 리서치를 설립하고 연어 생식세포에서 PDRN이라는 물질을 처음으로 추출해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PDRN이 리쥬란인 거죠?
우리가 실제로 맞고 있는 리쥬란은 PDRN이 아니라 PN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정상수 회장은 처음에 개발한 이 PDRN을 가지고 피부를 회복시켜주고 상처를 회복시켜주는데 사용을 했어요. 근데 PDRN이 polydeoxyribonucleotide라고 하는 거의 약자예요. 결국 이 DNA의 사슬 합성 조각 같은 건 거죠.
근데 그 DNA 사슬 체인이 한 10배 정도로 더 긴 PN이라고 하는 물질을 합성하는 데에도 성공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에 주사를 해봤더니 염증을 좋아지게 하고 피부를 재생시키고 그런 효과에 더불어서 보습감, 수분감도 좋아지게 하고 탄력이랑 볼륨감까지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PN을 주성분으로 하는 리쥬란이라는 제품을 드디어 2015년에 처음으로 세상에 내놓게 됩니다. 이 PN이라는 성분의 리쥬란을 등에 업고 파마리서치가 얼마나 대단한 성장을 했냐면 2013년에는 연매출액이 겨우 170억대에 불과했던 이 기업은 2022년에 무려 10배 이상 성장을 해서 2천억대의 매출을 올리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올해에는 3천억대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세웠을 때부터 지금까지 매출액으로만 하면 약 15배의 성장을 이루어냈으니 주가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원장님 그때 왜 안 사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제가 리쥬란을 시술할 게 아니라 주식을 샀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파마리서치라는 회사가 리쥬란만 파는 회사냐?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과에서만 쓰냐? 그렇지 않아요. 정형외과에서도 쓰고 있어요. 알고 계신가요? 이 정형외과에는 콘쥬란이라고 하는 PN을 기반으로 한 제품이 나와 있는데, 리쥬란이 피부의 재생을 돕는다면 이 콘쥬란은 관절의 재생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절이 불편하신 분들한테 이 주사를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콘쥬란의 매출액이 올해에만 500억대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이 콘쥬란과 리쥬란이 우리나라에서만 쓰냐? 그렇지 않죠? 세계로 수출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은 앞으로도 더 많이 늘어날 예상이라고 합니다. 리쥬란힐러가 2015년에 처음에 시장에 등장했을 때만 해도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진 않았어요.
왜요?
사실 처음에 리쥬란 같은 그런 스킨 부스터는 그냥 피부가 원래 좋은 사람들이 피부를 좀 더 좋아지게 하려고 맞는 그런 류의 시장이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뭐 피부가 좀 건조한데 당장 좋아질 만한 거 뭐 없어요? 내일 모레 결혼식인데 좀 바로 좋아질 만한 거 없어요? 뭐 그런 분들한테 주로 시술하는 이제 그런 시술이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리쥬란을 맞고 경험을 하다 보니 이거 진짜 괜찮은데 하면서 좀 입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죠. 저도 실제로 시술하면서 좀 사기 캐릭터 같은 느낌을 받았던 게 효과도 되게 좋은데다가 부작용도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시술해보면 물론 뭐 주사니까 당연히 아프고 뭐 피도 나고 뭐 주사바늘 자국도 생기고 그런 정도는 있지만, 하고 나서 피부가 진짜 좋아지고 별로 효과를 못 느꼈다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시술하는 입장에서 좀 권하게 되고, 그리고 그걸 실제로 경험한 사람들은 또 주변에 권하게 되고 하면서 이 스킨부스터 시장이 정말 그야말로 폭풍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스킨부스터 시장의 폭풍 성장의 중심에는 바로 이 리쥬란이 있었던 거죠. 예전에 안면 홍조로 엄청 고생하시는 환자분이 계세요. 근데 제가 몇 년 그분을 봤는데 레이저하고 관리도 하고 약도 먹고 막 다양한 치료를 하는데 치료하면 좀 좋아졌다가 금방 또 안 좋아지고, 자외선도 보지 마라, 선크림도 많이 써라, 뭐 술도 마시지 마라, 진짜 노력도 되게 많이 하시고 병원에도 진짜 열심히 다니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아, 이분을 좀 좋아지게 하고 싶은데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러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던 그런 환자분이 되게 계셨었거든요. 그러다가 환자분도 좀 지치고 저도 지치고 하니까, 그러면 우리 그냥 리쥬란 같은 걸 하나 맞고 좀 쉬어보자 이런 얘기를 제가 해봤었어요. 그분을 치료한다기보다는 그냥 이거 하고 나서 좀 몇 달은 쉬어봐야겠다라고 하고 리쥬란 한번 놔드렸었던 적이 있는데, 리쥬란 맞고 났더니 지금까지 했던 모든 시술보다 훨씬 좋았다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뭐야? 대박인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리쥬란이 그냥 피부 좀 좋아지게 만들고 그냥 피부 관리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치료에도 효과가 좋구나 라는 거를 실제로 느낀 순간이었어요. 피부가 원래 좋은 분들이 아, 뭐 속건조가 좋아졌어요, 피부가 광이 나요, 모공이 좀 좋아졌어요, 이 정도의 반응을 했었다면, 제가 그 몇 년 전에 느꼈던 그 상황은 피부 자체에 있었던 문제를 해결해 줬다는 거죠.
어...
저는 그게 되게 놀라웠고, 그분은 지금까지 4년 넘게 리쥬란만 맞고 있습니다. 사진 보세요. 진짜 많이 좋아졌죠.
이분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PN의 성분이라는 것 자체가 보습감도 좋아지고 뭐 볼륨감도 좋아지지만 기본 바탕은 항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여드름이나 뭐 민감성 피부나 피부에 뭐 홍조가 있으시다든지 그런 분들한테 실제로 효과가 진짜 좋아요.
와. 리쥬란 받아본 친구 중에 효과 없다고 하는 친구가 몇 명 있던데 이게 효과가 없을 수가 있어요?
사실 리쥬란이 뭐 진짜 단점이 없는 시술이라고 했는데 이 단점이 없는 시술이 어디 있겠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리쥬란 받아보면 잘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리쥬란의 효과가 물론 뭐 부족한 걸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엔 리쥬란이 효과가 있을 만한 피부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리쥬란의 좋은 효과 중에 하나는 바로 염증을 줄여주고 피부를 다시 회복시키고 재생시키는 기능이 꽤 중요하다고 했는데, 실제로 피부가 되게 튼튼하거나 두껍거나 별로 건조하지 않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별로 효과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하는 분들은 피부가 좀 민감하고 트러블이 많거나 뭐 여드름이나 홍조가 있거나 속건조, 속당김이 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리쥬란이 직방입니다. 근데 리쥬란이 진짜 단점이 없냐? 그렇지 않죠. 리쥬란 좀 맞아보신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만한 바로 그 단점, 통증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PN이라고 하는 성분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PDRN보다 10배나 더 긴 DNA 사슬 체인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알갱이가 훨씬 더 크고 점성도 더 큽니다. PDRN은 이렇게 보시면 물처럼 뚝뚝뚝 떨어지죠? 근데 이 PN, 리쥬란이라고 하는 거는 보시면 이렇게 점성이 꽤 있습니다. 돌덩이 같은 거를 피부에다 집어넣으니 안 아플 수가 있겠냐고요. 사기 캐릭터라고 했던 바로 이 리쥬란, 그나마 유일하게 있었던 치명적인 단점이 주사 맞을 때 있었던 통증이었는데 심지어 그것마저도 이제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바늘 없이 주사할 수 있는 이런 장비들이 요즘에 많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제가 실제로 요즘에는 이걸로 진짜 주사를 많이 하는데, 이걸로 주사하면 이전에 느꼈던 통증의 한 3분의 1 정도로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진짜 별로 안 아프게 리쥬란을 맞게 됐다 라면서 엄청들 좋아하시죠. 이제는 사실 리쥬란 정도면 제가 추천하지 않아도 먼저 알고 와서 저한테 맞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정말 국민 시술이 됐죠. 근데 바늘 없이 주사하는 바로 이 인젝터들, 과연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 부작용은 없나? 내 피부에 진짜 잘 들어갈까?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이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이 영상을 클릭하시면 이 장비에 대한 모든 내용, 그리고 부작용, 시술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